우리가 살아가면서 낮이 있죠. 밤이 있죠. 어둠이 있죠. 빛이 있죠. 어둠의 길을 현실로 살아가시는 분들에게는 나에게도 빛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는 낮도 필요하고 밤도 필요합니다. 꽃들도 자라나고 성장하는 시간이 있듯이 이 어둠과 낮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분, 동물들의 분뇨 이런 것들이 메탄가스 에너지를 삼을 수 있대요. 사람의 인생에서 버려야 할 인분 같은 것이 있죠. 여러분 어떤 거 버리고 싶으세요? 나의 상처, 약점들, 내가 감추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요 버리지 못하면 우리의 인생을 더욱더 무겁게 억누르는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절망의 조건이 되든지 아니면 기도와 만나서 영적 에너지가 되든지, 길은 우리에게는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말하지 않아도 알겠죠. 중요한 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